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 능력의 기도의 시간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 믿는 모든 성도들은 기도가 호흡이요, 기도하는 것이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세계적으로 영성훈련과 치유사역으로 어, 아주 활동이 다양하게 하고 계시는 오늘 서모세 목사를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예, 홀리 스피릿 교회는 성령교회인데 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한 교회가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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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목사님 한번 사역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예, 제가 미션학교를 중고등학교 다 다녔습니다.
네.
그럼에도 이제 주님을 못 만났다가 마흔다섯에 주님을 영적으로 만나는 바람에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계속해서 영의 사역을 하게 됐어요.
음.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구체적으로 사역은 어떤 사역을 하고 계세요?
예. 저희가 모세티비를 통해서 아마 이제 국내외 영적인 부분들을 많이 이렇게 어떻게 하면 교과서적인, 성경적인 이런 음.
네.
영적인 걸 약간 거부하고 부담스러워하는데 성경적으로 되게 가장 한, 이렇게 일치되는 그런 것을 보여줄까 해가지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하고 외국에는 한인, 한인들이 사실은 외국에 나가면 전부 다 여기서는 교회를 안 다녀도 외국에 가면 교회를 갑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한인들이 제 걸 많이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한 저희가 이제 영성학교를 통해서 사박 오일의 영성학교를 통해서 국내에서도 한 이십오, 이십이 회를 했지만 해외에서 미국, 영국, 호주, 뭐 대만, 일본 뭐 각지에서 사박 오일씩 이렇게 해서 그, 그 제자훈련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국내에는 이제 기도원이 에, 여, 에, 서울에 에, 또한 충주에 이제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하고, 그다음에 대전, 대구, 부산, 광주.
교민들 만나고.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하도 바빠서 제가 그냥 케이티엑스 타고 움직입니다.
네. 아, 목사님 그럼 건강도 잘 유지하고 계시고요.
<laughs> 하나님이 그냥 기름 부음으로 줍니다.
네.
<laughs>
오늘 세계적인 부흥 강사님, 치유사역자 되시는 서모세 목사님의 에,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치유받을 시청자들이 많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전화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화하신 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삼산동에 사는 김정순 집사입니다.
아, 김정순 집사님이요.
네네.
오늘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목사님과 함께 인사 나누시죠.
네네.
여보세요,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정순 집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집사님, 그러면 기도 제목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그, 저기, 지금 현재 저거, 폐가 그 굳어가는 병이거든요.
네.
폐쇄성 폐섬유증.
네. 어,
그 좀 이렇게 고통당하지 않게 또 좀 부탁드려요.
아, 그래요. 남편이 폐가 안 좋으신데, 아, 고통당하지 않도록 목사님 한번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네요.
아, 여보세요?
네네.
에, 그 남편분 그 아픈 부위에다가 에, 우리 집사님이 손을 얹으시고 그냥 그러고 그냥 기도를 받으셔요.
네. 예. 네네.
제가 에, 주님한테 기도를 청하겠습니다.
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당신의 채찍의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이 지금 응해지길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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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이 딸의 남편이 이 병마 중에 고통스럽습니다.
주여.
지금 이 시간 권능의 손으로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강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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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지금 마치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당신의 생기가 들어갈 때 죽은 그 도저히 살아날 수 없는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또한 세포가 살아나고 심줄이 살아나고 살곳이 살아나듯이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부어주사 아버지 이제 잠자는 영혼이 깨게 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더 강하게 잡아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강한 불로, 주님의 강한 불로, 주님의 강한 권능의 손으로 지금 이 시간
아멘.
아멘.
다 잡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불, 불, 불. 지금 이 시간 온전하게, 온전하게 권능으로, 권능으로, 영광으로, 영광으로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잡아주시옵소서.
네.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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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주님께서는 에, 감동이 이렇게 뭐랄까 에, 지금 그동안 살아왔을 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거 이제 이제 주님한테 고백하면서, 원래 성경적인 원리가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이 땅에 지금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려면 회개하라, 천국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권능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이렇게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기도받을 때도 나타나지만 내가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한테 간구할 때 또한 하나님 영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는 남은 시간 해바라기가 마치 태양만 바라보듯이 이제부터 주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예, 그동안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간절히 구할 때 또한 마치 히스기야도 이렇게 주님에게 곧 죽는다고 했을 때도 주님의 그 놀라운 나라가 임한 것처럼 그 가정에 그렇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네.
<laughs>
그래요. 집사님, 예, 오늘 기도 받으시고 확신을 갖고 꼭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목사님 사역하시다 보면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력하게 나타날 때마다 그 아주 믿음이 약한 자들이 확신을 갖게 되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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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주로 하나님 나라를 뭘로 보여줬습니까?
네.
아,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걸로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듯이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을 보일 수 있는 증거가 에, 이 예수님이나 열두 제자나 칠십 인의 제자나 백이십 문도나 모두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면서 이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에, 입증을 해준 거죠.
아멘. 네. 예, 목사님, 두 번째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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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대가 됩니다.
네네.
<laughs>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전화하신 분 좀 한번 소개하시죠, 본인 좀.
아, 네, 저는 대전에 있는 보배, 성보배 자매입니다.
아, 그러세요. 보배자매님.
네.
예, 오늘 아주 능력이 많으신 서모세 목사님 게- 나와 계신데 한번 인사 나누세요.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음, 예, 기도 제목하고 편하게 이렇게 말씀 나누죠.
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 직장, 사업장들 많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예, 예, 예,
네,
기도하면서 감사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빨리 백신이랑 바이러스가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제가 작년에 결혼해서 지금 새로운 가정을 만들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생명도 이제 올해는 태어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건강하고 지혜로운 자녀를 제가 또 안전하게 잘 낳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아,
아, 그래.
네,
예. 어떻게 보면 또 개인적인 것보다는 국가적인 것을 또 이렇게
네.
아, 네.
<laughs> 저기 하시고, 예, 예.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네.
그래요.
네, 네.
하나님께 거의 가장 우리가 지금 우리 국민들이 필요한 기도겠죠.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슴에 손을 대시고,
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딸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사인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딸을 지금 온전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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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딸이 지금 강한 간절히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멘,
이 땅에 코로나가 종식되고 행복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이 딸을 통해서 아버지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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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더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호흡을 내시며 성령 받으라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지금 이 딸, 이 딸에게 당신의 호흡으로, 당신의 호흡으로 성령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더 강하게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잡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 올리나이다. 아멘.
아멘. 네, 태아가 건강할 수 있도록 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모두가 아, 그 네네.
에, 주님께서 어, 하나님이 가, 에, 감동을 주시기를 에, 이렇게 특별하게 에, 지금 한, 하나님과 함께할 분이라고 하면서 아, 이렇게 더 이번 이렇게 더 주님께서 지금 간절하게 얼굴을 찾으면 이렇게 얼굴을 맞대든 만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보배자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평안하세요.
네.
예, 목사님 사역하시다 보면은 아, 정말 각색병들 있잖아요.
네. 네.
그때마다 아, 목사님 말씀하실 때 어떤 치유의 예, 말씀이 많이 <laughs> 나가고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는 현상에 이게 많이 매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프면 아프다고.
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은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아멘.
아, 그래서 이 말씀을 그 과거에 이미 주님께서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할 수 있고 낫는다는 것을 믿고 의지할 때 성령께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이게 터치가 들어오고 합니다.
네. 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다 이루신 줄 믿고 기도 받으시면 오늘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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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목사님 계속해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에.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부천 상동에 있는 정미진 집사라고 합니다.
정미진 집사님이요.
네.
네네. 오늘 어, 정미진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서모세 목사님하고 한번 인사 나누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안, 아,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한번 기도 제목 좀 목사님한테 한번 나누시죠.
네. 네. 아, 네.
네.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남편이 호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지 한 이 개월 조금 넘었어요.
네. 네, 얼마 되지 않았군요. 예.
네. 근데 지금 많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기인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다고 이제 첫 발을 디뎠는데 어, 나쁘지는 않, 않아요.
네. 네. 네.
예, 나쁘지는 않은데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금전적으로도 뭐 많이 힘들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손님이 좀 많이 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예. 또 건
교회에서 뭐 수련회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지역인가요?
네. 수련회도 할 수 있고요.
네.
이제 가족 단위로 올 수 있는 데라 네 아주 바다가 전망이 보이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네. 음.
어,
많이 거기가 안면도
어디지요? 그럼 거기 지역이?
어, 어,
서산 쪽 안면도거든요.
네네.
예. 꽃지해수욕장 있는 데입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집사님 기도 제목도 있나요?
네. 저도 이제 네일 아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 저 역시 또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안 나오고 계시니까 저도 생계가 쪼끔 달려있는 문제인데 쪼금 많이 힘들고 저도 쪼끔 그래요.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물질의 부족함 없이 좀 채워주시면 십일조도 또 많이 하고 저도 정말 교회에 힘써서 좋은 인재가 되고 싶은데 그게 좀 많이 부족해서 많이 좀 고민이 됩니다.
네네. 아, 네. 네.
예.
예,
그러세요.
네.
예, 예.
목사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갖고 있고 충성하고자 하는데.
<laughs>
네.
네.
이, 여보세요?
<laughs> 네.
예, 저기 우리는 예수님은 구세주 구원자라고 하시지요.
네네.
예, 근데 우리는 구원을 갖다가 마치 지옥, 천, 지옥 갈 자가 천국 가는 것만 구원이라는 이 규정을 짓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네. 네네.
예수님께서 에, 뭐 여인들을 치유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뭐라 하냐면 딸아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네.
아멘.
네.
치유하시고도. 그래서 예, 구원은 소조라고 해가지고 이 회복되는 걸 뜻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전인적인 구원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구원은 병든 자가 낫는 것도 구원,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것도 구원, 슬픈 자가 기뻐지는 것도 구원.
네. 네.
구원은 에, 이거 회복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에, 마치 에, 예수님은 빛이라고 하고 생명이라고 하시죠.
네.
그래서 빛이 오면 어둠이 떠나듯이 우리 하나님의 나라 임재가 임하게 되면 이런 문제들, 묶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 풀어지기 때문에 해방 구원이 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네. 음. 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저희가 기도할 때 주님 나라가 우리 자매님의 또 아니면 그 호텔에 임하게 되면 그만큼 모든 것이 묶임이 풀어지고 자유하게 되죠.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는 이런 표현을 해요.
네.
주의 성령이 임하면, 주의 성령이 임하면
아멘.
네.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되고, 이 안에 지금 우리의 삶에 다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이것이 해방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네네.
네.
예, 그래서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나라, 주님, 주님 나라 빛이 생명이 임한다면 더 또한 풀어질 수 있다는 것이 성경적인 말씀이죠.
네.
아멘.
<laughs>
할렐루야.
네.
예.
아멘. 네.
예, 제가 기도, 기도드릴 테니까 가슴에 손 대시고 눈을 감으시고 주님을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네. 네. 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딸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시간 더 강하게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딸, 이 가정에 지금 아버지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다 녹여주시고 묶고 있고 자유케 못하게 하는 성령 안에 자유케 된다고 했습니다.
아멘.
주의 성령 안에 모든 것이 자유케 된다는 말씀이 이 가정에 지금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남편의 지금 사는 사업장 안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거기에 흑암의 세력이 있다면 지금 결박되고 주님의 생명이, 축복의 생명이, 축복의 생명이, 축복의 생명이 지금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딸의, 이 딸의 사업장 안에 지금 이 시간 지금 주님의 기름 부음이, 생명의 기름 부음이, 생명의 기름 부음이, 축복의 기름 부음이, 풍성의 기름 부음이 지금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이 과정, 이 기도 속에서 이 살아계신 주님을 지금 이 딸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종교가 아니라 지금 사는 늘 하나님은 늘 함께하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더 강하게 터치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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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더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당신의 권능으로, 당신의 권능으로, 당신의 권능으로 온전하게 이 가정을 사로잡으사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도를 받고 나서 아버지 온전한 살아계신 주님이 나를 만났구나, 나를 해방시켰구나 하는 찬양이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결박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네, 감사합니다.
꼭 약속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아, 목사님, 또 이렇게 사업을 부부가 하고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려움 중에서도 기도하려고 하고 교회 또 중심되려고 하는 마음이 아름답습니다.
아. <laughs> 예. 근데 하나님 나라가요, 이삭이 에, 흉년의 백 배를 축복을 받았다. 이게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아멘. 그렇죠. 아멘.
<laughs> 예. 그래서 코로나, 남들은 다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코로나 또한 하나님이 허락한 거고, 이 폭풍우는 하나님이 분명히 허락한 것이고, 또한 또 그 당신이 축복할 자는 이삭주를 축복하듯이 동일하게 지금 이 시대도 축복할 줄 저는 믿어요.
위기가 축복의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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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번에는 그 기도 제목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인천에 사는 오 집사님의 남편을 위한 기도 사연입니다. 남편 최 집사님께서 전립선 암으로 수술을 하고, 어, 완치되지 못하여 재수술해서 두 번씩이나 고통스러운, 어, 수술을 마쳤습니다. 아직도 소변에서 피가 나서 통증까지 오고 자주 소변을 보게 되어 교회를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을 위해서 어, 피가 멈춰지게 하고 소변 볼 때에 통증이 사라지게 하고 또 빨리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어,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목사님.
예.
아, 피가 소변 볼 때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과 또 자주 소변을 보게 되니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나오지 못한다고 하는데, 예, 아유, 오늘 귀한 아, 오 집사님의 기도 제목, 어, 남편 최 집사님이 좀 완쾌될 수 있도록 좀 말씀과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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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 의학을 떠나서 아버지께서는 창조주시고 아버지께서는 이 땅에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당신의 규례와 법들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내가 애굽에 내린 모든 질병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여. 아멘.
지금 이 시간 이 권능의 손으로 이 가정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당신의 그 권능의 손으로 이 아들이 지금 병마 중에 고통에 있나이다. 지금 이 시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님께서는 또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들 지금 당신의 그 병마로 그 제, 제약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저희들에게 왔지만 아버지의 그 놀라운 은혜로 모든 것이 지금 이 시간 치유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하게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당신의 놀라운 그 권능의 손으로, 당신의 권능의 손 안에 모든 병마가 떠나고 모든 악한 원수가 결박되고 모든 생명이 흘러나올 걸 저희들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강하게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에스겔 사십칠 장에 생명수가 흘러나와 모든 것을 소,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소생한 것처럼 지금 이 시간 그 말씀이 이 아들에게도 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통증이 사라지고 또한 새 생명이 사, 나, 드러나 오히려 아버지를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잡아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생명, 생명수를 더 강하게 생명수를 흘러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하여서 마치 모든 죽은 것들이 다 소생하도록 지금 이 시간 더 잡아주시옵소서. 더 부어주시옵소서. 이 아들에게 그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 올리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에, 에,
아, 사역하시다 보면 참 암이나 중한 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에, 오늘 끝으로 어, 정말 많은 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환우들을 위해서 한번 목사님 한번 기도 좀 해주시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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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기독교는 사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많이 한 사역이 삼분의 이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거였습니다.
네.
구원은 우리가 지옥 갈까가 천국 가는 것만이 구원이 아니라 이 땅에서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된 것이 해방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죽음에서 생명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살리신 그 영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 죽을 모든 것들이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떠한 기관이나 권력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기독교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이것이 형식과 종교와 이 아니면 그 뭐랄까 이런 이 교리가 아니라 실체적으로 실체적으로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이 생명이 있고 이것이 구원, 복음에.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런 표현을 했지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복음 안에는 능력이 나타난다. 어떤 능력?
네.
치유의 능력도 나타나고 부자가 되는 것, 이렇게 저주도 풀어지는 능력이 나타나고 또한 사람의 마음이 바뀌어지는 능력도 나타나고 또한 모든 것들이 어마어마한 주님 이 복음 안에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생명이 엄청나게 난데 우리가 그걸 못 찾지 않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laughs> 예.
네. 능력이 많이 나타나는 치유 사역을 통해서 또 경험도 참 많으시네요.
예.
예, 그럼 오늘 정말 많은 시청자들이 예, 중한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환우를 위한 마지막 기도 좀 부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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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 당신은 이 땅에 오셔서 그 채찍에 맞으면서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들을 낳았다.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들에게 모두가 응하게 하옵소서.
아멘.
그것이 형식과 교리에 그치지 않고 모두가 고통당하는 자들이 아버지 그 채찍에 맞음으로 저희들이 나음을 입고 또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서 모두가 인생이 이제 종교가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건 당신의 거룩한 신부가 되고 또한 이 고, 병마의 고통에 마귀에게 속지 않고 온전하게 저희들이 왕 같은 제사장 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 깨닫게 하시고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 드리며 기도올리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 목사님 항상 사역에 예, 지금 하늘길이 막혀 있는데 <laughs> 빨리 풀어져서 어, 세계 곳곳에 부르는 곳에 가서 많은 사역이 왕성하게 금년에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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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목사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하늘이 열리고 세계가 열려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기도를 통해서 항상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n the darkness we were waiting, without hope, without light, till from heaven you came running. There was mercy in your eyes to fulfill the law and prophets. To a virgin came the word, from a throne of endless glory to a cradle in the dirt. Praise the Father, praise the Son, praise the Spirit, three in one. God of glory, majesty, praise forever to the King of Kings. To reveal the kingdom coming and to reconcile the lost, to redeem the whole creation, you did not despise the cross. For even in your suffering, you saw to the other side, knowing this was our salvation. Jesus for our